바쁜 현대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청년들은 과도한 직장 업무, 높은 물가, 내 집 마련 등의 이유로 데이트 없는 삶 또는 결혼과 자녀가 없는 삶 등이 미래의 노동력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출산율이 경고 수준에 달했기 때문에 국제 결혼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한국 베트남 국제 결혼은 많은 한국 남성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베트남 여성들도 한국 남성들에게 호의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나라는 유사한 문화적 영향을 받아서 두 나라 모두 가족을 중시하며 베트남 여성들은 자신의 개인적인 삶을 희생하여 가족과 자녀를 돌보기 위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 베트남 국제 결혼은 한국 사회에 다문화적인 가족을 형성하고 있으며 현재와 미래의 한국 사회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김치나라에서의 다문화 결혼 건수는 약 17,500건으로 2021년 대비 25.1% 증가했습니다. 이는 해당 통계가 2008년부터 수집된 이후 최고 증가율입니다. 지난해 다문화 결혼은 한국 결혼의 총 9.1%를 차지했습니다. 이 다문화적인 부부 중에는 베트남 출신 신부가 가장 많았습니다. 23%, 그 다음은 중국과 태국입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문화적 가족들과 한국 베트남 가족들이 더욱 많이 늘어나고 한국 사회의 문화적, 인간적 다양성을 증가시키며 경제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므로 저희 굿파트너는 한국 베트남 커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굿파트너의 베트남 국제결혼 7일 여정 진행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일정은 1일차 오전 7, 8시에 인천공항을 출발하여 오후에 신부 3명과 맞선 진행을 합니다. 단, 현지 상황에 따라 일정 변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2일차에는 오전에 맞선 진행 후 신부를 결정하고 3일차에 결혼식을 진행합니다. 신부 예물 전달과 결혼식 후 신혼여행을 출발합니다. A코스의 경우 붕따우로 출발하고 B코스는 메콩강 투어 진행합니다. 5일차와 6일차는 시내관광, 자유관광, 마사지 체험 등 별도 비용입니다.
7일차는 오전에 자유 관광 쇼핑 벤탄시장, 오후 호치민 공항 출발 저녁 11시 비행기입니다. 그리고 이 코스, 호치민 2박, 붕따우 4박이고 B코스는 호치민 6박입니다. 저희 굿파트너한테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여러분의 국제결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